초하 왕클 세종입니다. 저번 카드립 2월 16일 업데이트와 관련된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를 눌러서 시청해보는 건 어떠실까요? 이번 영상은 2월 1일 카드립 디렉터 라이브 생방송에서 등장했던 정규 시즌 업데이트를 주제로 제작이 되었습니다. 과연 3월 9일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첫 번째 정규 시즌에는 어떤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까요? 함께 알아보자고요. 먼저 플랫폼이 확장됩니다. 현재는 모바일과 PC 이렇게 두 개의 플랫폼에서만 플레이가 가능했는데요. 정규 시즌이 시작되면 콘솔 플랫폼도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. 엑박원과 플레이스테이션 4에도 카드립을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. 거기에 더해서 PC방 프리미엄 서비스도 오픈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제휴 콜라보 업데이트가 오픈됩니다. 정규 시즌이 시작되면 콜라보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카트 관련 콜라보 하나, 캐릭터 관련 콜라보 하나, 이렇게 총 두 개의 콜라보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참고로 저 이미지는 콜라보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하네요. 그랑프리가 업데이트됩니다. 그랑프리는 게임 후 결과에 따라 점수가 산정이 되고 그 점수에 따라 본인의 포인트가 플러스가 될 수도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경쟁 모드입니다. 아이템, 스피드 이렇게 두 개의 그랑프리가 오픈이 될 것이고 더욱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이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. 참고로 포인트에 따라 보상도 주어진다고 하는데요. 본인의 실력을 증명하는 자리인 만큼 다들 열심히 해보는 건 어떨까요? 대망의 업그레이드 시스템이 업데이트됩니다. 진짜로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온 업데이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아쉬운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희귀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. 한 번에 다 열게 되면 갭이 확 커지기 때문에 시즌이 진행되며 순차적으로 조금 조금씩 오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지금도 잘 즐기고 있는 저로서는 희귀까지 나온다고 해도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신규 테마 및 트랙이 업데이트됩니다. 위에 있는 4개의 오브젝트는 신규 테마에 관련된, 밑에 있는 오브젝트들은 신규 트랙들과 관련된 오브젝트라고 하는데 일단 테마는 팩토리 테마가 맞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밑에 있는 오브젝트를 살펴보면 첫 번째, 두 번째 거는 월드 뉴욕 대질주, 세 번째는 차이나 사원 병마용, 네 번째는 월드 리오 다운힐과 관련된 오브젝트인 것 같긴 합니다. 진짜 개꿀잼 트랙들이 한꺼번에 등장한다니 벌써부터 가슴이 콩닥콩닥거리네요. 시즌1의 레이싱 패스가 업데이트됩니다. 프리시즌에도 레이싱 패스는 있으니까 이해는 빠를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사진을 보시면 배지 코스튬, 뉴욕 투어버스 카트를 확인할 수 있고 중앙에는 카드립 오리지널 캐릭터인 비비와 휘, 그리고 인더스트 카트도 볼 수 있네요. 그리고 브로디 코스튬과 뉴욕 택시 카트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K코인으로 사는 아이템뿐만이 아니라 루찌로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도 많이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들 재화 열심히 모아보자고요. e스포츠 관련 이야기도 나오게 되었습니다. 옵저버 시스템이 업데이트가 되고 카드립 e스포츠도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2월 8일 e스포츠에 관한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고 하니까 아주 기대되는 것 같아요. 그 뒤로는 길다면 긴 Q&A 시간을 가졌는데요. 이 부분은 따로 다루진 않겠습니다. 아직 한 달 정도 남은 업데이트이지만 많은 것들이 바뀌는 만큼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는 업데이트가 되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왕클 세종이었습니다. 초바!